오늘 태우송에서 함께 하실 분은요, 헬스코리아의 김원정 쇼핑호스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와!
반갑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
아니, 오늘 우리 원정 쇼핑호스님
이야,
네.
지금 보이는 라디오 코리아 한번 들어와 보세요. 너무 예쁘신 거예요.
빨리 들어오세요.
빨갛죠?
저 문 열고 깜짝 놀랐어요.
<gasps> 진짜 크리스마스를 이렇게 밝혀주는 요정
저도 모르게, 어이구! 이랬잖아요. 저도 모르게.
아니, 크리스마스 이브에 초대해 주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같은, 너무 예뻐요. 네. 아, 그쵸, 그쵸.
제가 1년에 한 번 입는 옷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니,
크리스마스용.
진짜 너무 예뻐요. 이 빨간 색깔 코트가 진짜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그 호두깎이 인형을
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도 이 감독님이 저 얘기해가지고 내가 화냈는데.
아.
<laughs>
<laughs> 네.
보신 분들이 거기에 이제 공주님이 나오시던데요.
<laughs> 그래요?
꼬마
거기서 제일
<laughs>
병정 막 이래가지고 내가 너무한 거 아니에요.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입고 왔는데.
아.
너무
그래서
<laughs> 아, 진짜 예뻐.
아름다우셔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수습 안 돼, 지금.
그 패션의 완성은 뭐다?
네.
바로 얼굴이다.
좀 예쁜 사람은 예쁘게만 봐요.
우리 원정 쇼핑 호스는 얼굴이 되니까 뭘 걸쳐놔도
역시 런치 브레이크 너무 좋습니다.
서로 두 분이 덕담을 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명품입니다.
여러분,
<laughs>
네. <laughs>
이거 방송 가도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
이런 좋은 기운을 또
네.
네.
그렇죠.
여러분들도 같이 받으셔야 되잖아요.
가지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헬스코리아가 쏩니다.
아, 오늘, 야, 어떻게
네.
진짜 기대가 돼요.
쏘실지 크리스마스에.
기대가 됩니다.
이브니까
네.
네.
기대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그 기대에 부응을 하는
네. 아우, 좋습니다.
아, 부응이 되나요?
그런 회사가 헬스코리아죠.
네, 오늘 호두깎이
좋습니다.
네.
인형께서 많은 <laughs> 네?
<laughs> 화나신 것 같은데.
아이, 그게 아무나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디바의 진가를 아시는 분이니까 제가
네. 아, 그럼요.
용서해 주세요.
참습니다.
그럼요.
네.
네.
오늘 그러면 최고의 또 바로 우리 마사지 체어 하면은 또 디바죠.
그렇죠. 최고의 시간으로 준비했어요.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최고의 시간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최고의 마사지 체어. 저희 헬스코리아 H솔루션의 하이엔드 모델
네.
아우, 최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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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좋을 순 없다.
퍼스트 클래스. 그쵸, 그쵸.
마사지 체어가 더 이상 좋을
거의 뭐 끝판왕이다.
아우, 끝판왕이죠.
순 없고 끝판왕이고
아, 맞습니다.
그렇죠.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우리 실장님 딱 나오셔서 따라와봐.
아오.
이렇게 딱 또 이렇게 약간 거만하게 해야 돼요, 이건.
와. 야.
<laughs>
그치, 그치.
<laughs> 좋아요. 충분히 저는 공감합니다.
네.
저는 왜냐면
그렇죠.
그쵸?
뭐 아시다시피 저는 제 스스로가 항상 마사지차를 저는 늘 갖고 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저같이 마사지 의자를 사용하시고
훈이님이 택하셨고.
네.
정말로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딱 체험하시면 정말 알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원래 다른 마사지 체어 갖고 계시다가
진짜 달라요.
네.
디바 한번 써보시더니
바로 바꿨잖아요.
맞아요.
바로 갈아타셨죠?
물론 그때 바꿀 때가 되긴 했어요. 근데 왜냐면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렇지, 그렇지.
물론 바꿔야지 바꿔야지만 하고 있었는데 <laughs>
마이크에 부딪혔어.
<laughs> 네.
호두를 깎으셔야지 얼굴 깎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정말로 저는
네.
너무 리얼하게 얘기하셔서.
정말로 그랬어요. 아니, 그거 한 번 하고 바꾸는 건 거짓말이고요.
<clears throat> 그거는 맞아요.
네.
바꿀 때가 됐다 생각했는데 아예 저는 생각도 안 했잖아요. 정말 저는 마사지 체어 디바를 정말 몰랐어요.
네.
체험도 안 해봤고.
네.
네.
그날 공개방송 가고 정말 앞에 시작하기 10분, 12분만 딱 한 거예요.
예.
자꾸 저보고 한번 해보시라고. 해보셔야
너무
예.
알죠.
좋으니까.
예.
그래서 아, 예, 그러면 잠깐만 하겠습니다.
그쵸.
하기 전에 했는데 정말 그때 제가 방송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예.
네.
처음 감동 느끼는 게 뭐였냐면
네.
기억해요, 저. <laughs>
손이 손을 이렇게 디바에 그 표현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손이 약간 동그란 이렇게 지압볼이 있어요.
음. 예, 지압볼. 예.
지압볼이,
그 손을 탁 넣으면 얘가 딱 자연스럽게 손을 이렇게 딱 얹거든요.
자연스럽게 얹게끔. 음.
네.
여의주 잡듯이 딱 잡아주면
네.
여기죠.
<laughs>
얘가 손을 꾹 눌러주는데 제가 그때 방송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내 손을 누가 꼭 잡는 느낌인 거야.
네.
그래서 나 이렇게 쉬운 남자 아닌데라고 방송을
음.
여성분이?
했는데 아 진짜로 꼭 잡아주는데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잡혔어, 잡혔어요. 그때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그때부터 이거 처음 해봤거든요. 손을 그렇게 딱 잡아준다는 느낌을.
디바, 그때 손을 잡히는 순간 디바 사랑에 빠진 거네요?
네.
약간 그때 이것 봐라
<laughs>
맞아요, 맞아요.
번호가 뭐니? 딱 이렇게 물어봤는데 다리랑 발바닥 마사지가 기가 막혀요.
맞아요.
진짜로 힘도 힘인데 정말 꽉꽉 눌러주는데 발바닥을 또 이렇게 뭐라죠?
음. 음.
지압 롤인가요?
지압볼.
지압볼?
예, 볼. 볼이
지압볼.
볼들이 어떻게 이게 정말 막 해주는데 저는 아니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3D 지압. 예. 막 하진 않죠. 그냥 혈점들을 제대로 꽂고 <laughs> 표현을.
죄송합니다.
네.
제가 좀
<laughs> 아니, 아니, 농담이에요. 네.
레벨이 없었는데 <laughs> 가진 게 없는 <clears throat> 목이 다시네. 이게 제가 신나서 말씀드려요. 신나서 진짜로 발바닥 이렇게 막 해준다는 게 막
음.
네.
한다는 게 아니라 느낌에 해주니까 너무 너무
음. 막 최고, 최고.
진짜 시원해요.
신세계인 거예요.
맞아. 진짜 신세계였어.
맞아요.
저도 받아봤는데.
정말 원래 한 20, 30분 하잖아요. 저는 30분으로 맞춰놓고 하거든요.
네.
네.
근데 한 20, 30분 해야 되는데 10분만 하고도 아 이거구나.
딱 느낌이 오죠?
정말로 아 이거구나.
맞아. 진짜.
훈이님은
근데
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사용하시고
네.
네.
갖고 계신 분들은 제가 말이 필요 없다니까요.
네. 맞아요.
맞아.
정말로.
그냥 이제 수술수술수술 나와요.
진짜. 네. 너무 좋으니까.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저희 집에 뭐 많이 오진 않지만 뭐 친구가 없어서 근데 가끔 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
가족이든 친구든.
그쵸.
저희 집에 오면 1순위가 저한테 인사하고 안녕 그리고 무조건 거기 가서 앉아요.
음.
디바에.
디바에.
너무 좋으니까.
그니까.
그 전에 의자도 사람들이 많이 앉으셨었는데
디바 때문에 가시는 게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있죠.
근데
다른 핑계를 대고?
그럴 수 있죠.
제가 처음에 그 사장님 나오실 때 말씀드렸던 게 디바를 30분을 모드를 하면 제가 30분을 다 받아본 적이 별로 없어요.
음. 어.
잠들어 버려가지고.
맞아, 맞아.
아, 기억이 안 나는구나.
정말 그만큼 그
네.
깊숙이.
밤에는 숙면 모드를 제가 하면은요.
음.
하다가 잠이 들어요. 저도 모르게.
맞아.
<gasps> 따뜻하니.
따뜻하게 또 온열까지 좋으면서 너무
등이랑 해서 말하니까.
그 혈액순환이 잘 되니까 또 이게 몸이 탁 풀어지는 느낌이라.
좋아요. 예. 내 몸을 이해하니까.
근데 이거는 제가 그냥 그러니까요. 얘가 또 스캔을 쫙 해준다면서요.
그쵸.
예.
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제가 할 때랑 뭐 다른 여성분이나 남성분이 할 때랑 체격이 다르니까 그걸
그쵸. 음.
완전히 또, 맞아요.
쭉 스캔하면서 목이랑 뭐랑 딱 맞춰놓고 해주는데
음.
네.
야 이거는 어디 가서 지압을 돈 내고 받아도 사실은
음. 그렇게 힘들어요.
그럼요.
제가 10번을 가면 한 서너 번은 좋지만 여섯 일곱 번은 아 오늘 별론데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
어. 음.
사실.
맞아요.
어떤 사람이 또 걸리느냐
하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것 따라서 그러니까 매번
한결같지도 않고.
맞아, 맞아요.
가면 아 오늘 돈은 냈는데 누르긴
음.
오늘 좀 돈 아깝다 그런 날도 있죠.
했는데 사실 되게 별로 돈 아깝다 그런 거 많아요.
사람이니까 그분이 또 컨디션이 안
그치. 맞아요.
그럴 수 있고 그렇죠.
좋을 때가 있어요.
예.
서로 안 맞고 막 이럴 때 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디바는 항상 날 위해 해준단 말이에요.
어.
아, 좋죠.
항상 한결같이.
네.
저는
그리고 또 우린 팁도 줘야 되잖아.
아우, 그러니까요.
마음에 안 들어도
맞아.
그래 좀
사람한테 하면.
맞아.
고급으로 또 받으려고 호텔 가서 받으면요.
네.
어마어마하게 비싸요.
아, 그럼요.
막 400, 500불 넘어가고 막 이러니까.
진짜요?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예.
역시.
네.
그렇다고 시간도 조금만 뭐 추가 10분, 20분만 추가해도 계속 늘어나고.
그쵸. 맞아요. 몇백 불씩 올라가니까.
그 일단 받으러 가기도 힘들고 맞아.
그리고 예약도 못 잡고. 맞아. 예약 잡기
맞아요.
예약하러 가.
힘들고.
시간 또 투자해야 되고 그 시간에 맞춰서 가야 되고 그러면 내 또 일상적인 그게 깨질 때가 있어요.
시간 내기 힘들죠. 그쵸.
맞아요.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고 하니까.
그쵸. 그 집에 딱 있기만 하면 정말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언제든.
뭐 온 가족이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저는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운동하고 잠깐
예.
네.
그러니까 일어나서 먼저 사실 마사지 먼저 해요. 일어나면 눈 뜨면 딱 가서 아침
먼저. 그런 분들이 있어요.
바로.
기상 모드로 가서 하고 그다음에 운동을 하고 샤워를 하고 출근을 하죠.
네. 네.
아, 그러면 활력 있고.
퇴근한 다음에 샤워를 하고 항상 저는 샤워를 하고 깔끔한 몸으로 디바와 함께.
네. 디바와 함께, 디바랑 결혼했네요.
깔끔하다라는 걸 항상
아니 근데 너무 안 믿으실까 봐. <laughs> 이거 지금도 안 믿잖아요.
믿어요. 저 믿어요.
<laughs> 근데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제가
저 훈이님. 네.
네.
집에 있으면 항상 뭐 아들이든 와이프든 이렇게 뭔가 계속 인터랙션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디바에 앉으면
네.
네.
아무도 저 건들지 않아요.
어머, 그거 뭔지 알아.
그 시간이 정말 저의 시간이 돼요.
응.
나만의 시간.
맞아.
너무 좋아해서 전화기도 보기도 하고 이 전화기도 블루투스가 되잖아요.
응.
그래서 약간 우아하게 보이려고 일부러 클래식 튼다?
네.
클래식 딱 틀어갖고 블루투스 하면은 디바에서 옆에 클래식이 나와요.
아. <laughs>
스피커 너무 좋죠, 성능.
너무 좋아.
오.
그럼 딱 누워서 클래식 왜냐면 여기서 막 가요 듣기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클래식을 쫙 들으면서 2, 30분 딱 있으면 정말 힐링돼요.
아,
힐링 타임.
정말 힐링.
왠지 그럼 딱 누우면서 난 성공한 남자야.
최고의 힐링 타임.
<laughs>
<laughs> 이러실 것 같은데.
약간 자아도취도 하고 그럴 수 있는
<laughs> 그죠?
아니, 내가 건강을
거죠.
<laughs> 네.
위해서 최고의 호사를 누린다.
그럼요.
최고의 선물을 주는 거예요, 저는 진짜.
그럼요.
최고의 사치를 내가 디바 덕분에 누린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우리가, 그럼요. 우리가 퍼스트 클래스는 못 타도 디바는 탈 수 있잖아요.
못하도 매일 매일매일.
매일매일.
그래서 저는 비행기 탈 때 이코노미에서 꾸겨 타더라도 집에 오면은 디바와 함께 퍼스트 클래스.
아. <laughs> 그죠.
그렇죠. 그냥 포근하게.
집에서는 퍼스트 클래스를 타는 성공한 남자.
우리 훈이님이 체격이 좀 있으시잖아요.
네. 네네, 좀 있죠. 네.
그쵸.
그런데도 편안하게 이렇게 감싸 안으니까,
그러니까요. 저 놀랬어요. 사실은 저도 웬만하면 어깨가 좀 넓은 편이라 되게 딴 데 가면 되게 막
그쵸.
네네.
좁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 딱 잡아주고.
그리고 맞춤으로.
오, 맞아, 맞아.
그리고 와이프 되시는 분은 또 다르잖아요. 뭐 길이 신장도 다르고 이게 체격도 다른데
맞아요. 체형이 완전 작죠. 그쵸.
그쵸.
거기에 맞춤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스캔을 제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내
너무
아.
몸을 제대로 읽는 거고.
신기해요.
과학적이에요.
그럼요.
그쵸.
그리고 이 디바 진짜 설명을 너무 리얼하게 이제 잘해주셨잖아요.
네.
저는 그냥 후기죠, 후기. 예. 네, 체험담.
체험담이에요, 이거.
네.
근데 보통 체험담을 많이 듣고 물건을
네, 네.
아유, 그렇죠.
구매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저는 뭐 드리면서도 제가 뿌듯하고
네.
아, 저는 뭐 사실이니까. 제가 뭐
그대로니까. 이건 제가 뭐 부탁드린 것도
그쵸.
한 푼도 지원 안 해주셨어요?
아니고 뭐
저 정가 다 내고 샀어요, 저.
맞아.
<laughs> 뭐 1분도 안 깎아주시던데 뭐.
돈 다 내고 사셨다.
<laughs> 다 냈어요.
무이자 할부도 누리셨죠, 그래도.
아, 저 한 번에 일시불로.
네. 아, 일시불. 근데 디바는 또 저렇게 한 번에 내시더라고요.
한 번에. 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얘기하신 것처럼 이제 기존의 마사지 체어 가지고 계시던 분들이
네.
네.
갈아타야지 생각은 하시는데 처음 이제 마사지 체어로 구매하시고 다시 하는 거니까 아우, 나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된 거
더 좋은 거.
아.
최고 만나고 싶어.
그럼요, 그럼요.
좋은 거. 이렇게 욕심이 생겨요.
예, 그리고 돈은 신경 안 쓰고 그냥 모든 게 만족스러웠으면 좋겠다.
맞아요.
디자인도 좋았으면 좋겠고 마사지도 아주 그냥 나한테 딱 맞는 걸로 내가 만족스러운 마사지 강하면서도 제대로 부드럽고 그리고 그러려면 이제 디테일이 살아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딱 맞는. 네. 그쵸, 그쵸.
우리 명품의 차이가 여자들도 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요.
명품 선택하는 디테일 바늘 한 땀 한 땀이 다르다고.
아유, 디테일에. 그쵸.
그럼요.
맞아요.
예, 그런 것처럼 마사지도 그렇거든요. 그리고 디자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소재 하나하나가 다르고.
네.
그런데다가 이제 또 가장 중요시하는 게 마사지 체어는 1, 2년 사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오래 쓰는 거니까.
그렇죠. 길게 사용하실 건데. 그쵸.
10년은 사용을 한다 생각을
최소한.
맞아요.
하시니까
네.
네.
AS 부분.
아, 중요하죠.
뭔가 문제, 왜냐면 기계니까 우리가 아무리 좋은 뭐 기계든 뭘 사도 사용하다 보면은 마모가 되잖아요.
아유, 그럼요.
맞아요. 네.
네.
그럼 부분 부분 파트 바꿔줘야 돼요. 우리가 뭐 제일 좋다는 자동차 뭐 브랜드 뭐 이런 거 사도 타이어 닳아요.
맞아요.
안에 뭐 오래 쓰다 보면은 뭐 바꿔줘야 되고 배터리도 갈고 뭐 이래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사용하다 보면 그 관리가 잘 돼 있는 회사를
맞아. 네. 그쵸.
그렇죠.
그쵸.
바로바로 연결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맞아요. 진짜.
그 회사는 저는 미주 지역 전 지역에서 헬스코리아 하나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근데 너무 좋으신 말씀하신 게
왜냐하면 다른 브랜드들을 갖다 파시거든요.
네.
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른 회사 걸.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고.
파트 구하기도 힘들고.
그렇죠. 그 연결하는 데만 또 2, 3개월.
서비스가 안 돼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그때 정말 잘 바꾼 중에 하나가요. 그 전 거를 그때 만약에 제가 바꾸지 않았더라면 그 회사 없어요, 지금.
네. 네. 그러니까.
서비스 못 받았어요, 저.
아, 와.
회사라기보다 이제 그냥 몇 대 이 브랜드 저 브랜드 갖다 판매하시다가 매장을 닫는 경우가 있거든.
전 미국 매장이었거든요.
아.
큰 미국 매장인데 그 회사 자체가 없어졌어요.
아, 미국 매장인데도. <gasps> 어머,
그래서 그 프랜차이즈 다 없어졌어요.
<gasps> 어머, 그러니까.
어머.
그러니까는 제가 만약에 가끔 생각, 나 이거 만약에 썼으면 그때도 이미 마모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네네.
너무 불편했겠다.
응.
AS 못 받았어요. 저 어떻게 할 수 없었을 거예요.
맞아.
근데 헬스코리아는 그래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헬스코리아가 그때 바꾸니까 기사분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다 해주시잖아요.
다 해주시고.
그거 낡고 찢어지고 흠 정말 컸거든요.
네.
그거 치우는데도 엄청나요.
정말 크게. 못 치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랬는데 그거 다 해주시니까 다
금액 내야 되고.
치워주시고, 무료로.
뭐 그죠 다 빼주시고 새 거 다 설치 딱 원하는 데 해주시니까 너무 깔끔한 거죠.
와. 네. 우와.
최고입니다.
야.
저희가 이제 이 캘리포니아 지역에는
네.
네.
저희 회사 차로
네.
직접 그러니까
직원이 다 나가요.
너무 편하네요.
그러니까 뭐 이제 뭐 뉴욕에서도 저희 주문하시거든요.
확실하죠.
그런 경우에는 조금 이제 저희가 뭐 배송업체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지만
네.
네.
네네.
요 근방은 저희가 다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회사 얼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쵸.
맞아요.
서비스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가면 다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하나.
좀 죄송하긴 하지만 네 굉장히
네. 그러니까 전혀
그쵸.
감사하더라고요 진짜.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기사분도 바로바로 지원이 나갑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파트를 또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올
네.
음.
때까지 기다리고 뭐 2, 3개월 뭐 기다리셔야 돼요. 그리고 뭐 그 파트가 뭐 전체를 다 바꿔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다른 회사 걸 판매할 때는 뭐 이게 뭐가 어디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저희는 뭐 내부랑 모든 걸 다 알고 있으니까 어느 부분만 딱 바꾸면 되는 걸 아는 거예요.
그쵸.
음.
그러니까 비용도 여러분들이 물론 3년 full warranty 드립니다.
Full warranty입니다. 네.
Full warranty 드리는 회사 저희밖에 없어요.
그럼요.
맞아요.
정말.
그게 자신
맞아요.
근데 자, 그렇죠.
있으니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3년 안에 연락 안 와요. <laughs>
<laughs> 그럴 것 같아.
너무 튼튼하게 만들어져서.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거의 뭐 진짜 뭐 어떤 경우가 생길 수도 있지만, 네네.
맞아요. 왜냐면 파트를 다 최고급을 사용하셨기 때문에 고장날
특히 디바 같은 경우에는
음.
위험이 없죠, 거의. 예.
사용하시면 하실수록 뭐 가족 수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지만 뭐 2인, 3인이 사용하시는 경우는 거의 뭐 문제될 게 없다고 6년, 7년이 지나도 아무 문제 없다.
네. 네.
오히려 저희가 막 전화를 드려도, 왜냐하면 저희가 디바만 구입하신 분이 아니라 게 아니라 이제 저희 건강식품도 꾸준히
맞아. 괜찮으시냐. 예. 그쵸. 계속
많으시니까 그렇죠.
그냥 저희는 그냥 들락달락 하세요.
구입하시니까. 네네네.
구매하셨어도 그냥 오셔서 마사지 체어에 앉으셔서, 왜냐면 저희 이제 또 갤러리아 몰 같은 경우는 마켓도 가시고 뭐
그렇죠.
그쵸.
거기
잠깐
오가시면서.
푸드코트도 오시고 이러니까 네, 식사하시고 내려오셔서 나 좀 받아도 되지 막
잠깐 쉬었다가 또 가시기도 하고. 예.
네.
이러시면서 그냥 사랑방이라고 저희가 할 만큼
어.
네.
체험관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곁에서 20년 동안 쭉 지켜온 회사니까 묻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AS 때문에 헬스코리아 선택하십니다.
그쵸, 그쵸. 믿고 구매하실 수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디바 진짜 와 좋은 거는 알겠는데 이거 한꺼번에 또 큰 돈 내고 구매하시기가 약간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지, 목돈 있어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혜택이 있죠.
48개월 무이자
네.
무이자.
무이자, 이자 없습니다. 네.
단 1도 안 들어갑니다.
와,
맞아.
그러니까 저희가 한 달에 187불 플러스 tax예요.
그러니까 네.
타주에 뭐 선물하실 때는 그냥 187불.
와, 타주는
네.
와.
187불이고 tax가 합쳐져도 200불이 안 되는.
해봤자 200불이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좋네요.
190원.
근데 무료 배송 가죠.
무료 배송. 와.
여기에 빼놓을 수 없는 매력적인 사은품.
혜택을 또 하나 주시죠.
풀스파.
<gasps>
책임지는 건식
반신욕기,
와.
반신욕기.
반신욕기 최고죠.
아이, 진짜 이거는 한번 가셔서 받아보셔야 돼요.
최고요. 얘만으로도 정말 설명하려면 또 이제 밤을 새야
진짜. 맞아요. <laughs>
맞아요.
될 정도인데 <laughs> 왜 건식 반신욕기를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는지, 그리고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하시고
그쵸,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네.
그럼요.
여성들의 로망. 근데 뭐 들여놓으면 남자분들이 더 이렇게 관리하시려고, 예.
남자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죠.
나이 드실수록 혈액순환 기본으로 되고 운동하시고 나서도 할인가가, 네네.
그쵸. 이게 지금 할인가가 1,300불 상당이죠. 와, 할인가가
그거를 할인가가 1,300불인데,
할인 1,300불.
1,300불 상당인데 이걸 사은품으로 드리는 거고.
네, 정확히 1,299불.
이야,
그쵸.
네. <laughs>
오,
이게 요즘 같은 날씨에 그 반신욕이 딱 들어가서
너무 좋아요.
정말 좋아요.
책을 뭐 이렇게 본다던가 하면 이렇게 땀이 쫙 나면서 디톡스가 되는.
네.
아우, 너무 좋아요.
이게 뉴질랜드산 뉴송, 뉴질랜드산
뉴송.
어,
소나무 최고입니다.
아. <gasps> 그러니까 향이 어쩐지
그래서 이게 오래 사용, 너무
향이 좋아,
진짜 좋더라고.
좋아요.
향이 좋아.
네.
그리고 이게 오래 사용해도 이게 열이 가해지니까 고온까지 되니까 99도까지 올라가잖아요.
아. 네. 그쵸, 그쵸.
그런데도 이게 그 나무가 오래 사용을 해도 틀어지거나 뒤틀리거나 고가의 나무이기 때문에 이게 고급 가구들 사용하는 데 쓰는 원료거든요.
네. 네.
그래서 뒤틀리거나 뭐 벌어지거나 이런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건 제 체험담을 말씀드리면 저는 일주일에 3번에서 4번 이상 사용해요.
없이. 와. 네. <gasps> 그쵸.
와.
정말 이런 날씨에는 저는 거의 매일 매일 사용.
아. 그러니까 저는 매일 하고 싶은 게 사우나를 정말 좋아하는데 매일 갈 수 없잖아요.
어. 그럼 어떻게 가요? 이 미국에서 특히.
이럴 때는 진짜, 그러니까 이럴 때는 반신욕기로.
한국에서는 동네에 그냥 나가면
그쵸?
<laughs> 그치, 그치.
다 있지만 곳곳에 있지만,
한국은 편한데.
아, 맞아, 맞아.
예. 아.
그렇지만 집에 있으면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고, 반신욕 좋은 거 알지만 못하는 게 이제 하고 나서 막 물때 제거해야 되고 그 번거로움이
그러니까 너무 좋네요. 그렇죠.
치우는 게 너무 힘들어, 맞아요.
너무 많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건식 반신욕기로 공간도 별로 이제 차지를 안 하기 때문에 또 4개의 바퀴로 아무데나 놓고 사용할 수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있죠.
네.
그 지루하지 않게 편안하게 앉아서 중간에 뭐 일 생겨도 뭐 바로바로 나갔다가 다시 앉으면 되니까 핸드폰도 하고
그쵸. 네. 그쵸, 그쵸. 뭐 핸드폰도 하고 책도 보고
이게 문이 싹 위로
컴퓨터 놓고 뭐 해도 되고
너무 좋아요.
열리거든요.
그쵸.
싹 열고 그다음에
위로 상판 열리고,
열고, 네.
앞에 문을 딱 열면 나가는데 거기 앞문형 딱 돼서 거기 들어가고 책 보고 저희 꼬맹이 아들이 되게 좋아요.
예, 앞문형. 너무 좋죠.
아드님이,
우리도요.
너무 신기하더라고.
오!
예, 우리 6학년짜리 애가 무슨 그렇게, 예, 추우니까.
아들이 애가 열도 많은 애가 거기 가서 거기서 태블릿 갖고 게임하고
아니, 뜨끈뜨끈하니까
네.
애가 그걸 좋아하더라고.
혈액순환이 이렇게 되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이거를 그 콜라보를 시킨 게 뭐냐면요.
예.
네.
네.
사실 거의 마주보고 있어요. 저희 디바랑 건신욕기랑 거의
예.
<laughs> 반신욕기랑, 예.
마주보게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서 저희는 소파 옆에다 건신욕기를
네.
네네.
놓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하고 아들이
스위치?
디바를 하고.
이제 거기 있는데 제가 아니
어.
반신욕기.
콜라보레이션 뭐냐면 아들이 애니까 앉아있기 좀 힘들잖아요.
예.
네.
네.
그 디바가 그 머리 헤드 쿠션 있죠. 저는 이걸 좀 세게 하니까 헤드 쿠션을 그거를 빼서 건신욕기 위에다 제가 더 붙여줬어요.
저기. 예. 맞아.
오!
그러니까 애가 머리 딱 대고 편안하게 하라고.
대구하고. 야, 또
그래서 두 개를 좀 콜라보를
아.
그런, 그러니까 이렇게 알아서 다 하시더라고요.
해놨죠. 알아서 해요.
그래서 이렇게 팁을 또
<laughs>
그러니까.
알려주세요. 그럼 이제
네. 그게
와.
저희가 또 다른 고객님들한테 그렇게 사용해 보세요.
좋아요. 딱 보게 되게.
왜냐면 여기 탈부착이 가능해요.
아, 탈부착이?
저희는. 너무
탈부착이 돼요.
오.
간단하죠.
맞아요.
그쵸, 그쵸.
그렇다고 지퍼라 그러니까 이게 그냥 들을 때는 뭐 지퍼면 좀 값싸 보이는 거 아니야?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안쪽으로 돼서 아시죠?
안 보여요. 예.
보이지도 않고 저희 로고 너무 고급스럽게 돼 있어서 그 소재 정말 고급스러운
와.
맞아요.
거거든요. 그래서
그쵸.
맞아요.
색감이며 오션 블루
어.
저는 ocean blue 진짜 예뻐요.
하셨다 했죠. 근데 베이지도 그렇고 너무 고급스러워요.
오션블루. 진짜 고급스럽죠.
그래서 이게 또 이렇게 펼치면 이게 3겹으로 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3개.
맞아요.
음.
그게 강도 조절까지 되는 거예요.
와, 좋네요.
그러니까 아주 부드럽게 받으시는 분, 왜냐면 디바가 너무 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네.
여성분들 좀 세다고 느끼는 분들 계시군요.
아주 부드럽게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초반에는 이게 센 거 같이 느껴지는데 받고 나면요, 그 시원함이 어마어마해요.
요거 세 겹으로 하면. 또 받다 보면. 그리고 우리가 또 더 강한 거 더 강한 거 찾게
예.
아,
됩니다.
그러니까 또 더 강하게, 강하게.
그리고 하기 아프다는 거는 거기가 안 좋으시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몸에
그냥 풀어줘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풀리고 나면 또 덜
풀리면
풀리고 나면
아프고
좋거든요.
더
맞아요.
이러거든요.
가벼워지고.
예.
맞아요.
네.
<gasps> 야.
근데 우리 지금 디바 프로모션 얘기하다가 그냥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죄송합니다.
또
사은품 설명하
죄송합니다.
좋다고.
아니 제가 막 사은품 설명하느라고 또 제가 건식반신욕 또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너무 너무 또
그러니까 우리
찐팬이어가지고.
애착이시니까. 아, 그러니까
애찬론자잖아요. 애찬론자.
예, 저는 무조건 들여놓으셔야 된다고 나이 들수록
네.
미모의 비결은
바로
1도의 비결.
반신욕이라고.
정말 1도의 그 차이가 여러분들 면역력 30% 뭐 올라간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1도 낮으면 암이 사랑하는,
반신욕기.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암 환자들이 다 이제 온도가 한 1도 정도 낮대요. 원래 보통 사람 체온보다.
네. 암이 제일 좋아하는 온도래요. 그 1도 우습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온도를 올리면 올릴수록 면역력은 진짜 확확 올라간다라는 얘기를
근데 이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많이 듭니다.
원적외선이 다량 방출이 되니까 몸 안에서부터 덮여와서
네. 그쵸.
네.
오래 이게 유지가 돼요.
와, 그쵸, 그쵸.
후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맥반석 계란처럼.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맥반석 계란처럼.
딱 그런 네.
아시잖아요. 이렇게 안에서부터.
네. 안에서부터 구워지는.
그러니까 안에서부터 쫙 되니까.
이게 정말 좋은 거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그냥 무료로, 무료 배송으로 같이 드리니까
네.
아, 너무 좋죠.
그러니까요.
이 콜라보레이션 진짜 가지고
와.
정말 놓치시면 안 됩니다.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방송 듣고 이제 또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야, 네네. 연락,
뭐 또 있어요?
혜택 누리셔야죠.
네네네.
또 다른 혜택이 또 있나요?
여행 가방. 여행 가방이
여행 가방?
여행 가방? 와!
너무 예뻐요.
오.
오늘 처음이네요.
여행 가방이 정말 예뻐요.
최초.
그냥 여행 가방 아니라 하드 케이스로 디자인 딱 떠올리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거 핫한 디자인이었거든요.
오. 와.
네.
네네네.
그 안에 건강식품들을 또 꽉 채워가지고.
네.
아, 빈 가방이 아니군요.
와!
그 건강식품도
<gasps> 야.
이야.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신 베스트셀러로만 넣었는데 제가 뭐 있습니다.
모아서?
뭐 있습니다. 3일의 약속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장 건강에 제일 좋다는 장
네, 네, 네.
네.
청소 기본인 3일의 약속 요거 드리면서 이제 안에 꽉꽉꽉꽉 채워져 있는데
3일 약속 드리고, 와!
와.
왜 우리가 어렸을 때도 종합 선물 세트
대박이네요. 과자 종합 선물
네네네네.
그 안에 하나하나 그거 열어보는 재미가 있잖아요.
세트처럼. 네, 그 까먹는 재미, 열어보는 재미가 있죠.
준영 씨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그거 받고 싶었다고 산타한테
그거 어릴
그
빌었었대요.
때 되게
네.
여러분들이 그 재미 추억의
좋아했어요.
와, 너무 좋다.
와, 오늘 혜택이 대단합니다.
그 종합 선물 세트 받아보시라고
네.
와.
뭐가 뭐가 들어있는지 제가 디테일한 거 말씀 안 드릴게요.
<gasps> 아, 그럼 캐리어도 드리고 그 안에 있는, 판매하는 것들.
직접 받아보세요. 캐리어도 드리고 그거도 120불에 저희가 판매했던 거예요.
와, 선물 너무 좋다.
와.
우리 모녀지간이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어머님이 이걸 사가셨는데 따님이 자꾸 들고 나가니까 어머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네. 어.
아,
예.
그래가지고 야, 너 네가 네 거 사 그러고 데려와가지고 너
아,
아, 따로 하나 더
사라고 막 그런 우스개 이제
어,
구매하셨구나.
왜냐면 이제 워낙 오래된 고객분들이시니까 막 얘기하시면 얘가 자꾸 내 거 들고 가 막 이러시더라고요.
그죠. 예.
서로 탐낼 정도.
야, 그 캐리어도 되게 예쁜가
어,
너무 예뻐요.
보다. 그쵸, 그쵸. 오.
여행 갈 때 뭐 메이크업 뭐 너도 딱 그 하드 케이스로 색깔도
아, 아.
어.
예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직접 이제 만나보시는 재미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gasps> 와. 야, 너무
너무 좋은데요?
요거는 이달 말까지 할까요?
좋은데요? 최고의 혜택이네요.
그러니까 저희 크리스마스에도 문 열어요.
이달 말까지?
내일도
25일
그러니까 25일
열어요.
날, 내일이죠.
날도.
내일 크리스마스에도 문 엽니다.
그러니까 활짝 문 열려 있으니까
네.
네네네.
크리스마스에 그냥 갤러리아 몰 뭐 쇼핑도 하고 여러분들 건강이 최고잖아요.
마사지도 한번 받으시고.
그럼요.
건강과 관련된 그런 제품들 이렇게 구경하는 재미 대단합니다.
그럼요. 아우, 너무 좋네요.
최고의 선물.
내 건강 내가 지켜야 되고요.
네.
그렇죠.
진짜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마사지 체어는요, 나를 위한 것처럼 가족이 다 쓸 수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치, 그치.
맞아요.
정말 이거는 한번 들어놓고 써보시면 최고의 선물입니다.
나를 위한 선물이지만 가족을 위한 선물도 되고.
정말.
네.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정말 올해가 가기 전에 이제 결정을 하세요.
네.
아, 그러니까요.
지금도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덜 후회하시려면 다 드릴 때.
그쵸. 근데 이렇게 선물 많이 주는 때는요, 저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주실 때는
맞아, 맞아.
이렇게까지 많이 주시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디바를 저희가 사랑해 주신 저희 사장님이 방송 나오셔서 얘기하셔가지고 좀 혼나셨는데
이거는 놓치면 안 되죠. 왜?
네.
그라비티도 솔드 아웃 됐고 카이로스도 솔드 아웃 됐고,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매장에 오지 말란 얘기냐고.
다 솔드 아웃 됐죠, 지금.
<laughs>
<laughs> 그치, 그치.
아, <laughs>
방송 끝나고 가셔서 좀 한 소리 들으셨는데 저희가 그것만 있는 게
네.
그렇죠.
아니잖아요. 저희 7가지 모델 다 있습니다.
워낙 뭐 다양한.
아, 다
이제 그래도
네.
있어요.
그라비티를 또 고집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한 12일 전후에서 들어와요.
네. 들어와요.
그러니까 예약 받고 있어요.
네네.
예약을
네.
네.
받는 이유는 이제 오자마자 배송 나가는 거
바로 하시는 것
네.
순서 때문이니까 50불 deposit 하시고 예약 그 순번 이렇게 정하시는 분들에는
때문에.
네.
저희가 또 easy steamer 150불 상당의 handy styler easy steamer 드리니까 요것도 이제 가시면은 그거는 뭐 방송 들으셨다고 얘기하시고 뭐 안
오, <gasps> 그것도 드리나요? 네. 네.
네.
하셔도 그거는 챙겨 드리실 거예요. 그러니까
와,
이지 스티머. 오늘 아침에 와이프
일단
너무 좋네요.
하고 있던데 그거. <laughs> 제 그 옷 다르고 해주던데 그거
<laughs> 너무
너무
하던데.
좋죠.
편해요.
예.
네.
역시 스티머 다리미는 옛날처럼
그 선물로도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너무 이쁘잖아요.
선물로도 너무
네.
칼라도 이쁘고
좋고, 이쁘고.
그거 막 대여섯 개는 기본으로 사가시는 분들이
귀여워서 선물하기 너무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있었고 보풀 제거기도 뭐 왜냐면 케이스까지 너무 고급스럽고 이게 무슨 보풀 제거기나 이지 스티머 같지가 않고 무슨 소품 같잖아요.
선물 드리기 너무 좋고, 보풀 제거기도 좋고. 맞아, 맞아요. 맞아요.
되게 이뻐요.
너무
그냥 귀여워.
이뻐, 이뻐.
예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요즘은 이게 비주얼도
예.
그거
저희가 무시
그쵸.
감성이라고 그러죠? 그런 감성이
못하잖아요. 그죠,
갬성?
있으니까.
감성.
예.
옷 다릴 때도 갬성을
그러니까 이제 또
아, 감성이 감.
느끼면서?
그럼요.
<laughs>
하면서도 그럼
기왕이면 이쁜 걸로 하면 얼마나 좋은데.
그렇죠, 그렇죠.
그 시간을 즐기면서 할 수 있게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 아이템들이 이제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양하게 또 건강식품도 굉장히 많잖아요.
맞아요.
예.
건강 이제 속 건강 챙길 수 있는 최고의 건강식품들이 있으니까 매장을 가세요.
네.
제가 맨날 얘기한 저희는 나와서 이제 한정된 시간에 한정된 제품만 이제 말씀드리는 경우가
그러니까.
네네네네.
많은데
그렇죠.
네.
직접 가보시면 어머 이것도 있었네, 이것도 있었네, 이것도
오.
맞아요.
있었네 막 하시거든요.
정말 재밌고 볼 거 많고 좋은 거 많아요.
맞아. 그리고 또 OTC 카드도 되잖아요.
그리고 선물할 것도 많고 OTC 카드 되고 건강식품은 저희 다 되고
OTC 카드 되니까.
네.
그쵸?
뭐 그 사랑받는 이지바이크
네,
이지바이크.
발만 얹어놓으면
이지바이크
아.
운동되는.
자동으로 쭉쭉쭉 되는 거.
네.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러운 선물보다는 좀 나는 가격대 낮춰서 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지바이크나 또 이지스티머나 이런 것들, 건강식품들.
맞아, 맞아. 건강 선물 최고죠. 그리고 뭐 풋스파, 핫스파 요런 스파
그쵸. 푸스파, 스파.
그렇죠.
제품들 다양해요. 그러니까 이제 또 새해 선물 준비하시는 분들 계시면 일단 뭐 다른 데에도 다 구경하시겠지만 헬스코리아도 가서 보신 후에
그렇죠. 네. 네.
네네.
결정하시는 게, 왜냐면 나중에 오셨다가 어머 얘를 했어야 됐는데 같은
맞아, 맞아요. 후회,
맞아.
가격에
왜냐면 필요한 거
그러니까, 맞아.
아유 요걸 했으면 훨씬 이게 더 효과는 있었을 텐데 이런 얘기들 하시거든요.
해드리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러니까 헬스코리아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쵸, 그쵸. 맞습니다.
이렇게 겉에서 지나가시면서 이렇게 또 마사지 체어 체험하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푸시하는 거 아니야? 전혀 그런 거 없거든요. 그래서 망설이시면서 그냥 겉에서만 이렇게 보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안에 들어가면은 다양한 제품들과 또 너무 친절하시고요.
아. 네. 아. 그쵸.
저희는 푸시가 아니라 다른 데 가서 더 바꿔오세요 이렇게 말씀드릴 정도니까
맞아요. 진짜 친절하게 안내해 주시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전혀 그런 거 부담 느끼지 마시고 크리스마스도 오픈합니다.
네. 아.
몇 시까지 하시나요, 크리스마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세요?
저희가 매장에 이제 문의를 좀 해보세요. 각 매장별로 조금 차이가 있을 거예요.
아, 조금씩 다르시구나.
네.
그래도 뭐 5시, 6시까지는 하시죠.
아.
네네, 그럼요.
네.
그러니까 갤러리아 몰 여는 시간까지는 저희가
보통 뭐 한 10시엔 여시고. 예.
아,
하니까 일단 가시면, 그리고 전화는 이제 미리 미리 하시는 게 또,
네.
미리미리 예약을 하셔야 또 편하게 또 사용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네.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린 여행 가방은 요 라디오 방송만 가능합니다.
네. 그러니까 런치 브레이크.
저희가 TV
아하.
아.
광고나 이런 데는 지금 안 나가고 있어요.
그쵸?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 라디오 들으셨다고.
그러니까 런치 브레이크 듣고 왔다.
네네.
그렇죠.
아, 꼭 얘기를 하시면.
그러면은 또 이제 건강 음료도 이렇게 시음하실 수 있고 하니까 꼭 얘기하시고 여러분들 이제 체험도 해보시고, 아, 진짜 며칠 안 남았잖아요.
역시. 네.
딱 일주일
그럼요.
정말 일주일 남았네요.
남았어요.
네.
일주일 남았어요.
미루지 마시고 이제는 이제 결정하셔야 될 때입니다.
2024년. 아, 미루지 마시고 진짜.
갑자기 문득 제가 걱정이 되고 고민이 되네요.
네.
또 디바 쓴 다음에 그 다음은 뭘로 해야 되나? 디바
아.
아직 이제 충분히 시간이 있습니다.
2가 뭐 나오겠죠? 한 몇 년 후에? 지금은 너무 좋으니까.
그쵸. 지금도 얼마 안 되셨으니까.
구매하신 지 지금 뭐 1년 반, 1년
1년 정도, 1년 반, 네.
예.
넘었죠.
근데 그만큼 지금 이제 최고의 마사지 체어를 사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디바를 선택하시는 게
그러면 10년은 사용하세요. 네. 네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그냥 체험해보세요.
좋습니다.
해보시면 압니다.
그리고 이제 뭐 왜 중국집 가도 우리 사장님 얘기하시지만 짜장면 짬뽕 드시는 분도 있지만 <laughs>
<laughs> 저요! <laughs> 네.
잡채밥 뭐 볶음밥 뭐
네.
그쵸.
다양하게
다 드셔보시라.
예.
짜장밥으로 드시는 분들 뭐 이렇게 좀
그쵸, 그쵸, 그쵸.
네.
디테일 다르게 선택하시는 분들 우리 7가지 모델 다
예.
네, 다 오셔서 해보시고.
체험하시면서 그라비티 체험하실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지금 구매는 안 되지만 그러니까 그런 거 직접 매장으로 가시고 저 이제 대표 번호 알려드릴게요.
그럼요. 네. 네.
네.
네.
전화하셔서 문의해 보세요.
좋습니다.
213-385-1005, 213-385-1005번입니다. 1005번으로 망설이지 말고 지금 전화하세요.
네. 그리고 혹시 예약하고 나는 가보고 싶다 하는데 위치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시고. 네네.
그래서 위치 안내 부탁드릴게요.
저희 그 한인타운에는 웨스턴과 올림픽 선상에 있는 갤러리아 몰 마켓 들어가는 그 1층 오른쪽에 있고요.
네.
그 2층은 에스컬레이터 옆에 우리 방송에
네.
올라가시면 되죠.
나오시는 아름다운 미셸 실장님
우리 미셸 실장님이 또
네.
계시고 1층은 또 수미 매니저님이 친절하게 또 맞아주십니다.
잘 봐주실 겁니다. 오.
그리고 또 우리 은미 매니저님 계신 Buena Park
네. Buena Park.
Buena Park. 예.
그 한남체인몰, 한남체인 등지고 오른쪽 바라보세요.
네.
그러면은 코코도 바로 옆에 있고요.
예.
그리고 그 가든그로브,
가든그로브.
가든그로브.
길벗선상 길벗플라자, 북창동 순두부.
네.
그러니까 임방악한 떡집 바로 옆에 있으니까
떡집.
네.
가까운 곳으로 그냥 일단 가셔서 체험해 보시고, 이제 대표 번호 213-385-1005로 궁금한 거 이제 방송 내가 늦게 들어가지고 뭐 놓친 거 있나
직접. 네.
네. 전화 주세요.
뭐 그러면 그냥 뭐 다 주신 거 다 얘기해 주세요.
네.
방송 듣고 전화했어요. 이러시면 쭉 정리해 드릴 거예요.
네, 아유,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오늘 그러니까
캐리어도 탐나네요. <laughs> 구경 가봐야겠다.
정말 이뻐, 이뻐.
오늘 디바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오늘 8,999불인데 무이자 48개월 할부 가능하고요.
네.
187불, 187불에 tax,
187불 플러스 tax. 네.
플러스 tax.
네, 그리고 무료 배송 3년 warranty, 거기에다 반신욕기 1,300불 상당을 오늘 사은품으로 드리면서 오늘 추가로 뭐 드린다고요?
네네.
하드 캐리어에다
여행용 가방 하드케이스.
하드 캐리어인데
그 안에 또 그냥
너무 예뻐요. 거기에 이제 건강식품들
어마어마한, 야,
건강식품들이 꽉 꽉 들어서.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해 주시는 베스트셀러
아.
네.
쏙쏙 집어넣어서 가득 채웠습니다.
오늘 그쵸.
한 개 드리는 게 아니라 그 하드케이스가 꽤 사이즈가 돼요.
와,
네, 그 안에.
그 안에 꽉 차 있어요.
그러니까 감사의 마음으로 우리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드린다고 하니까요.
그 안에 있는 거는 이제 열어보면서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그 느끼는, 그렇죠.
아, 까는 재미?
아, 좋다.
그 재미를 느끼시기 위해서 제가 또 입을
너무 좋다.
네.
다물겠습니다.
이왕 사시려고 고민하셨던 분들은요, 오늘이 정말 선물 받는 날처럼 많이 드리는
맞아요.
맞습니다.
날이니까요.
네.
네.
오늘 꼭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대표번호 213-385-1005번, 213-385-1005번으로 대표전화 문의하시면 좋고요.
전화번호는요.
그 LA 뭐 가든그로브, Buena Park 지점 여러 군데 있으니까요. 가까운 곳으로 한번 가셔서 직접 체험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오늘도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에 아리따운 우리 김원정 쇼핑 호스트님께서
네. 아유.
네.
네.
헬스코리아에서 나와주셨는데 또 사장님이 또 혼날 것 같은데 왠지 그죠?
왜? <laughs> 어.
우리 또 <laughs> 그죠?
아, 그건 난 모르겠다.
왜 이렇게 또
<laughs> 네.
제가 시킨 것 같아요. 제가 시킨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이렇게 또 밝은 우리 사랑스러운 우리 언정 쇼핑 호스트님과 함께했습니다.
네. 네. 아니, 여러분들도 헬스코리아 이 연말에 크리스마스 그리고 연말을 함께
<laughs> 네. 네. 네.
네.
헬스코리아에서 이제 들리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건강하고 아름다워지시고 건강하고 이제 질이 좀 달라지는 그런 삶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쵸. 네. 네, 오늘 아름다운 우리 언정 쇼핑 호스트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